너 알잖아. 나 독일 사람이야.
그럼 나는 아니야?
나 축구했어, 학교에서.
나도 축구했잖아.
야, 나는 학교에서 별명 뭔지 알아? 토마스 도른 뮬러였어.
<laughs> 야, 얘. 어?
너 뭐야?
나 그 넬레 포돌스키인데 왜?
아니 날씨 요즘 너무 좋아.
그치?
왜 이렇게 좋아? 너무 덥지도 않고 저녁에 되면은 이렇게 시원하잖아.
아, 맞아, 맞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다. 근데 왜 갑자기 대전이야?
화난 표정이네. 근데 왜 갑자기 대전이야?
아니야, 궁금해서. 그냥 갑자기 물으면서 야, 대전에 가자.
나 원래 그러지 않아 근데? 너한테 항상 그러잖아.
맞는데 근데 나 원래 궁금해.
뭐해?
그럼.
그거 봤어? 나 다니랑 경주 갔잖아, 경주.
응.
그때 다니한테 막 역사도 가르쳐주고 그래서 다니가 너무 좋아한 거야. 다니 진짜 난리 났어.
어.
너 선생님 해야겠다. 그 정도였거든?
응.
대전은 뭐가 유명한지 알아?
몰라.
빵.
어.
대전에서 빵 유명하니까 우리가 뭐야?
독일인?
그래! 독일 사람이니까?
빵 사랑하는 사람?
그래.
<laughs>
맛있는 거 더 많아. 그냥 빵뿐만 아니라 진짜 재밌는 역사, 문화. 너도 한번 느껴봐야지. 도른 선생님 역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역사 수업이야.
대전 가봤어?
그렇지. 몇 번을 가봤어.
대전? 근데 대전은 왜 대전인지 모르지.
어.
그래, 봐봐.
몰라.
그럼 제대로 가본 적 없어. 그리고 대전에서 뭐가 유명한지 알아? 밥?
모르겠어.
그래, 봐봐. 안 가봤어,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어떻게 보면 오늘 처음에 간 거야, 대전에.
그럼
진짜. 놀러 가야 돼, 이런 날씨. 고속도로 탄다!
가자.
야, 한국 오토반 얼마나 좋아.
어, 어.
고속도로 타자마자 이제 놀러 간다.
시작 소리야.
배고프다. 너 너무 배고파.
배고파?
배 안 고파?
어. 엄청 배고파.
밥 안 먹었어?
어.
너 언제 마지막 먹었어, 그럼?
어제 점심.
점심?
어.
야, 그럼 지금 죽어야지. 어떻게 안 죽었어?
그럼 좀 늦게 먹었어, 늦게.
그래도 나 마지막에 8시나 9시 나 김치볶음밥 먹었는데. 그래, 너무 배고파. 그래도 좀 걸리긴 걸리는데. 한 두세 시간.
음,
어떻게 할래? 약간 중간에 먹고 갈래?
뭐가,
아니면
여기 어떻게 먹어?
그 휴게소
아, 좋다. 휴게소 가자.
여기서 먹고 갈까?
어.
오케이. 아, 진짜 너무 배고파. 아니, 두세 시간 못 참아. 그리고 중간에 막 화장실도 가는 건 너무 좋고.
그 저번에 기억나? 나도 엄청 필요했어, 화장실.
아, 맞아.
진짜 없으면서 나 취소했을걸?
아, 그래. 있으니까. 그럼 이제 출발! 우! 박수!
근데 얼마나 걸려?
그거는 근데 3시간.
3시간?
I'm sorry.
3시간을 뭐 힐링인데?
세상에 에밀리! 아, 이거만 3시간 잡아줘. 왜? 3 Stunden brauchen wir.
So viel Natur. So viel Natur.
Das sind 오리.
근데 나 화장실 가야 돼.
아, 참아. 3시간.
아, 나 왜 참아야 돼? 가야 되는데.
왜 지금 화장실 없어. 어디 있어, 화장실.
있어야지. 만들어. <laughs> 만들어. 가야지. 아이씨. 아이. 가야 되는데.
아니, 얼마나 급한 거야, 사람이. <laughs> 진짜. 이렇게 웃겨. 아, 그래. 있으니까 너무 좋아.
어차피 음식 필요하니까 나 수업 다녀야 돼.
아,
이거다?
저기 있네. 저기 서 있어. 휴게소.
이거다?
뭐야? 에이, 저 큰 거 아니겠지?
에. 이거 휴게소야?
와, 진짜로? 왜 이렇게 커? 아니, 휴게소 왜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뭐야?
와, 진짜 여기 맞아? 휴게소 서 있긴 해. 아니, 무슨 우주선 같아, 여기.
과학 건물 같아. 진짜? 나 궁금해.
나도 궁금해. 어떻게 생긴지.
그치.
야, 저거 뭐야? 뭐야, 이게?
드론 아니야?
에? 진짜?
드론 택시? 대박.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어? 아직은 안 되는데 곧 된다고 나와 있는데?
아.
야, 진짜 이게 옛날에 그냥 영화에서만 봤는데 이제 진짜 생기네, 그치?
<laughs> 조심히 가는 게 아니야. 조심히 날리는 게. 야, 조심히 날려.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좋게 만들었어. 어?
누구야?
어?
<laughs>
대박, 너무 익숙한 분이신데? 여기서부터 역사 시작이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laughs> 안녕하십니까.
한국말도 잘 쓰고 있고 한글도 잘 배우고 있습니다.
서울 대전고속도로.
아, 그래서 여기 계시구나. 가까이 보는 건 나 처음이야. 거기서 광화문에서 엄청 크잖아.
원래.
엄청 멀고. 이렇게 가까이 만나니까 진짜 너무 너무 반갑네요. <laughs> 야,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그치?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니, 독일이랑 비교해봐. 그냥 화장실 하나랑 막 빵집 하나 있고 이제 끝이잖아.
아유, 진짜.
근데 여기, 그니까.
카페도 없어.
근데 여기 잠깐 이렇게 시로 만들었는데 뭐 많다.
신기하네.
너무 신기해, 진짜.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항상 이런 만들 생각하지? 한국에?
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세상하면 계속 놀라.
진짜. 맞아.
여기도 뭐 있는, 뭐야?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어?
와!
대박! 아니 잠깐.
예!
오락실이야.
아니 무슨 휴게소에 오락실 있어.
그래 내 말이야. 놀러 와도 되겠네 이제.
아이 그니까 대박이다.
석하 축구도 있어.
야 알지? 오 좋다. 야 공 만지니까 기분 너무 좋은데?
<laughs> 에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야, 어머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지.
야, 오케이.
에이 그래 그래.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봐.
예예 알았어. 보여주세요. 네네.
이렇게 해야겠는.
에이 아니야. 너 알잖아. 나 독일 사람이야.
그럼 나는 아니야?
아이, 방금 공 이렇게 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나 축구 했어 학교에서.
나도 축구했잖아.
야 몇 년 했어 몇 년?
뭐 4년?
아,
몇 년 됐어? 어?
나는 태어나자마자 공 잡고 있었어. 그러니까 아기 때부터.
에이
나는 학교에서 별명 뭔지 알아?
뭐라?
나는 토마스 도른 뮬러였어.
<laughs> 야, 얘. 어?
너 뭐야?
나 그 넬레 포돌스키인데 왜?
도른 뮬러랑 넬레 포돌스키.
좋아.
한번 내기할래?
내게 할까?
오케이, 자, 너 죽었다 진짜.
야야, 말로만 해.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오늘 이 경기에 모든 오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해야자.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레전드 게임입니다, 레전드. 보여줘, 넬레 선수! 와!
나 안 놀랐어. 나 이런 걸 알았어.
아, 보여줄게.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1대1.
그래.
어허.
넬레 선수!
오케이.
아,
에이.
세이브!
야, 너 이겼어?
나 세이브 했잖아.
아직은.
플레이어 2.
그래, 보자.
밥 공짜로 먹겠다.
보자, 일단 보자. 아.
오케이. 자.
잘했어요.
하! 하! 안 돼!
바로 세이프했어. 아이고, 괜찮은데. 아이고, 일어나세요.
오케이. 자, 그래. 재밌는 거 좋아.
와, 마지막이야. 진짜 딱 마지막이야.
그러니까.
고마워.
자, 해보세요. 자, 넌 세이브 해야 돼. 그래, 잘 해봐.
오케이. 자, 네 선택이야, 이제. 잘할 수 있을까? 아이고.
조용하세요. <laughs>
아이, 갑자기 이렇게 조용하네.
아니야. 리플레이!
아니야, 나도 리플레이.
리플레이 하네!
아, 이렇게 잘 됐으니까 리플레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MC가 못하네. 재수없다.
아, 예, 예.
아, 자.
아이고, 좀 일찍 했네.
자, 없는 걸로, 없는 걸로.
<laughs> 야, 돌렸어?
<laughs> 없는 걸로. 자.
돌렸구나.
안 돼!
아! 우와! <laughs> 원래 이렇게 하는 거나. 잘 먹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니씨! 어쩜 이렇게 항상, 아니 나 너랑 내기 안 할래 앞으로. 어쩜 내가 항상 져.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미끄러워서 앉았어. 저 한 번만. 나 제발.
애니, 야, 배고팠다.
아니야 제발. 언니.
가자, 가자.
아 제발 한 번만 더 하자.
아, 배고파.
아 진짜 좀 한 번만 더 뭐 얼마나 걸려?
가자. 잘 먹겠습니다.
5분도 안 걸려.
오.
이야 뭐야? 아니 무슨 휴게소 백화점 같아 여기.
<laughs> 그러니까. 맞아, 3층까지도 있어.
미쳤다. 그냥 스타필드 오는 느낌인데?
어, 맞아. 진짜 이런 느낌이야.
야 여기 또 밥인데? 아니 1층 2층 다 밥이야. 아니 뭘 먹어야 돼? 아 뭘 먹지?
잘 모르겠어. 너무 많아.
아니 무슨 휴게소 무슨 태국 음식도 있어.
어, 맞아.
아니 너무 신기해 이거.
<laughs>
3층 올라가 보자. 휴게소 같은 느낌 아니야?
뭐야? 어?
야,
미팅룸이야.
회의실이래 회의실.
와, 그런 거도 있어?
미쳤다.
와, 대박.
이야, 무슨 대박이다. 뭐야 이게?
어?
야 진짜?
어?
진짜? <laughs> 진짜? 아니 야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와. 야 대박이다.
인사해야 돼. 와, 이런 거 있고.
너무 좋다. 근데 갑자기 만약에 뭐 뽑아야 되면 너무 좋다.
아니, 휴게소 왜?
아니 갑자기 휴게소 갔는데 인바디 왜?
아니면 여기서 먹고 너무 많이 먹고 이거.
아 지방 얼마나 줬을까?
<laughs>
아니 좋다. 근데 좋은 아이디어다. 별거 다 있다 여기.
와.
진짜. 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뭐 먹을까? 야 많다. 뭐 설렁탕 이런 육개장도 있고.
아, 돈가스.
돈까스 해야지, 그치?
야,
라면?
신라면이지.
자 신라면 2개 하고 많이 먹어.
좀 더 연습해. 다음에 내가 낼게.
예예. 아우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와, 와, 이 view 봐봐. 조심해.
대박. 아 너무 좋아.
어, 엄청 배고파.
아 오케이. 자 맛있겠다.
오케이. 먹을까? 와.
대박. 야 역시 휴게소는 돈가스랑 라면이지, 그치? 든든하게 맛있게 먹고 대전 가서 이제 제대로 수업 받고 놀아야지, 그치?
응. 그렇게 하자.
우후! 우후!
우. 일단 국물.
아우 미쳤다.
음.
와,
와, 좋아.
라면에다가 김치.
<laughs>
원하는 거 뭐 또 뭐 있어?
야, 왜 이렇게 맛있어? 여기 멈춰 했으니 엄청 좋겠다. 운이 좋아.
야, 아, 김치랑 먹어.
<laughs>
진짜 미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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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
음.
와,
음.
라면이 진짜 매번 먹어도 그냥 정신 나가. 와우.
야, 어제 술 마셨어?
아니, 너무 맛있어?
왜 해장돼?
그러니까.
안 마시니까.
야, 왜 이렇게 해장되지?
어우, 좋아.
역시 여러분, 휴게소 라면이죠.
아, 다른 거 없어.
와, 진짜.
예. 음. 음.
아.
음.
우후! 먹을 때 제일 신나지 뭐.
어, 맞아. 음. 아, combinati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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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게지. 아, 대박.
음. 왜 이렇게 더워?
아, 진짜 너무 잘 왔다. 그치?
그러니까, 아, 진짜 좋아, 여기.
아니 진짜 한국이 너무 신기하다. 휴게소 갈 때마다 너무 놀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매번을 와서 새로운 거 있어.
그니까.
그래서.
이제 막 멀리 가는 사람들 있잖아. 막 트럭도 엄청 많잖아.
응, 응.
막 배달도 엄청 많고.
응, 응, 맞아.
거기서 이제 막 쉬고 밥 한 끼도 먹고 졸릴 때도 한번 자고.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안전 위해서도 너무 좋고.
아니면 그 스트레스 좀 풀리고 석가 축구 좀 하고.
그래. 축구할 수 있는 휴게소 어딨어? 공 몇 개 이렇게 치고 축구 한 판 하고 잠 깨고 이제 다시 운전하고. 얼마나 좋아. 잘 만들긴 해, 한국이. 잘 만들어.
맞아.
사람 편안함을 딱 알아. 사람 편하기 위해서 뭘 필요한지 딱 알고 그리고 만들어. 나는 항상 그거야.
뭐.
더 이상 어디 가지야. 더 이상 있어 항상. 뭐 이런 것도 음식이 또 왜 이렇게 맛있어? 휴게소 알잖아. 약간 조금 맛있기 어려워.
응. 휴게소 음식이니까. <laughs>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는 그냥 돈가스집 같은 돈가스, 라면집 같은 라면.
맞아.
어떻게 그래?
맛있네, 여기. 음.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그치.
아, 분식도 하나 시킬까?
포장으로?
어, 막 핫도그 이런 거.
어우, 좋아.
그치.
오, 좋아, 좋아, 좋아.
먹어야지. 왔으니까 먹어야지.
그렇게 하자.
오. 아니면 그 호두 과자 같은 거. 아, 그치, 그치.
음식이야, 음식이야.
진짜?
어.
움직여? 안녕하세요. 아, 진짜 신기하다. 어디서 그래?
해봐.
오오.
나온다, 나온다.
응.
헐.
야, 세상에 진짜 참 좋아졌다. 아니, 나한테 이런 거 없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야, 얘 일 잘하네.